살다 보니까 좀 어려워져서 차는 필요하고 일을 하려니까 뭐 당장 가진 것도 없고 신용도 안 좋고.
아, 네네네네. 예, 예, 예. 음,
<laughs>
아, 그러면은요, 사장님, 장기 렌트로 하시면 됩니다, 사장님.
네. 보증금도 좀 나눠낼 수 있나요?
이 개월로 분납 가능합니다.
싸니카.
안녕하세요, 싸니카의 변딜러입니다. 자, 오늘은 셀토스 차량을 장기 렌트 차량을 출고하러 여기 아산에 있는 출고장에 나왔어요. 오늘 이 차를 출고를 하러 나왔는데요. 일단 흰색의 셀토스 차량입니다. 우리 고객님한테 먼저 좀 전화를 해서 출고를 한다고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그 아산 출고장 나왔는데요.
네.
이 차량입니다. 오늘 저기 보낼 차량이요. 예, 차 번호 여기 잘 확인하시고요.
네네. 네.
어, 지금 탁송 기사님 기다리고 있으니까요, 사장님.
네.
오시는 대로 요 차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와서 좀 체크 좀 했는데요. 뭐 새 차라서 이미 이쪽에서 검증을 다 해놓은 거라, 예, 뭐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은 뭐 당연히 없죠.
네. 아, 네네.
<laughs> 예, 예, 요렇게 해서 출고 잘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사장님.
네. 네, 잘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
네.
싸니카.
어, 신차 출고장입니다. 그래갖고 새 차만 출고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, 이쪽 아산으로 나온 거고요. 중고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송도 신도시, 예, 그쪽에서 어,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 저 탁송 기사님 오셔가지고 어, 지금 차량 체크하고 어, 이렇게 지금 보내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. 요즘 개인 회생 그리고 신용 회복 중에 계신 분들 많이 전화 주시는데요. 상관없이 다 출고 가능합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오늘은 이렇게 셀토스 차량 출고하는 걸로 마치겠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렇게 비닐도 안 뜯은 상태 그대로 갑니다. 핸들 비닐이라도 좀 뜯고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. 네, 사장님.
네, 아이고 차 잘 받았어요.
아, 잘 받으셨어요?
감사합니다.
아우, 비가 많이 와가지고 좀 걱정됐는데.
네. 예, 기사님이 잘 오셔서 감사합니다.
예. 아, 아우, 제가 고맙죠, 사장님.
예, 또 앞으로도 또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타시다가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, 사장님.
네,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또 뵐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네.
네.
네이버를 통해 싸니카를 검색하실 때는 꼭 싸니카 변딜러라고 입력해주세요. 카페에 오시면 다양한 렌트 차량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렌트가 필요할 때, 할부가 안 나올 때, 신용이 안 좋아도 싸니카 싸니카. 신용이 안 좋아도 싸니카 싸니카.